294과. 내 몸은 전적으로 중립적인 것이다. 나는 하느님의 아들이다. 그런 내가 동시에 다른 어떤 것일 수도 있겠는가? 죽을 운명이고 썩어버릴 몸을 하느님이 창조하셨겠는가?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이 하느님의 사랑받는 아들에게 무슨 용도가 있겠는가? 하지만 중립적인 몸은 죽음을 보지 않는다. 그것에는 두려움의 생각들이 부여되지 않았으며 사랑의 서툰 모조품이 주어지지도 않았기 때문이다. 몸에 용도가 있는 한 몸의 중립성이 몸을 보호한다. 나중에 목적이 없어지면 몸은 한쪽으로 치워진다. 몸은 병들거나 늙거나 다치지 않는다. 몸은 그저 기능이 없기에 필요가 없어 벗어 던져질 뿐이다. 오늘 나는 몸을 단지 다음과 같이 보겠다. 몸은 잠시 봉사할 수 있고 봉사하기에 적당하며 봉사할 수 있는 동안은 그 유용성을 유지하다가 더 큰 선을 위해 대체되는 것이다. 아버지, 저의 몸은 당신의 아들일 수 없습니다. 창조되지 않은 것은 죄가 있을 수도 없을 수도 없으며 좋지도 나쁘지도 않습니다. 그러니 저로 하여금 이 꿈을 사용하여 당신의 계획을 돕게 하소서. 그럼으로써 우리가 스스로 만든 모든 꿈에서 깨어나게 하소서.